서가명강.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이제 요번에 통계청에서 간이 생-, 기대 여명에 대해서 발표한 건데 이걸 읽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응애 응애하고 이천십육 년에 태어난 아이는 평균 수명이, 평균 기대 여명이 칠십구 점 삼 세예요. 여러분 이천십육 년에 내가 삼십 세다, 내가 이천십육 년에 사십 세다 그러면 남은 시간은 사십 점 사 년이에요. 이천십육 년에 내가 사십 세였으면 사십 년 남은 거야. 딱 반 남은 거야. 그렇죠? 저는, 어, 한 삼십 년 남은 것 같네요. 예. 여러분 이거 보면서 아, 이게 얼마 안 남았네 막 우울해하실, 우울해하시는데 이건 이제 아, 조금 희망적인 건 여성분들은 조금 더 깁니다. 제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 사실은 이렇게 보면 이거는 매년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거예요. 이 년 전 거를. 근데 통계청에서 발표한 거 보면 저는 이 표를 매번 보면 아, 아, 삼십 년 남았구나. 왜냐하면 제가 아까 저를 소개할 때 천오백 건이라고 하셨는데 좀 더 했어요. 한 천칠백 건 정도 했는데 그거를 제가 일일이 보다 보니까 꽤 오랫동안 죽음에 대해서 어, 이 사람이 왜 죽었나, 어떻게 죽었나 이런 걸 계속 보다 보니까 사실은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을 드리면 사실 죽음이란 무엇인가를 제가 알면 여러분들을 이끌고 남태평양으로 떠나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죽음이라는 안, 죽음이란 무엇인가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사실은, 어, 많지 않다고 봐요. 그런데 저는 아무래도 이과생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어, 그리고 오랫동안 의학을 하고 법의학을 하고 연구를 하다 보니까 과학자적 입장에서 죽음이 사실은 생명의 대척점에 있는 건데 이거를 과연 영혼이란 있는 것인가 아니면 어떤 다른 사후의 삶이 있는 거에 대해서 증명할 도리가 없습니다. 이게 뭐 예수님이 다시 환생하셔갖고 저희에게 가르침을 주시지 않는 한 사실 과학적으로는 증명할 도리가 없어요. 그래서 따라서 죽음을 그냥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만 저는 익숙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죽음이란 무엇이고 현자란 무엇이고 뭐 이런 것들의 얘기는 사실은 제가 책에 담지 못했습니다. 모르거든요. 어, 정말 알았으면 좋겠는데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건 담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죽음이란 거는 사실은 건조하게 얘기하면 우리 세포들이 모여있는 우리의 생명체가 어느 순간 모두 다 사멸한다는 걸로 정의한다면 어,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해요? 사망을 심장이 멈추고 그 다음에 뇌가 죽는 어떤 순간을 incident, 어떤 사건을 죽음이라고 판정하고 있죠, 의사들이. 그런데 이게 사실은 연속적인 과정이 아닌가. 우리 몸에 있는 하나하나의 세포가, 우리 몸에서 가장 늦게 죽는 세포가 뭐예요?
뼈 안에, 뼈 안에 골수가 있습니다. 골수에 있는 세포가 가장 늦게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장이 멈추면 점점 점점 산소가 공급되지 않고 에이티피라는 게 생성되지 못하니까 세포들은 하나씩 죽는데 피부는 좀 늦게 죽고요. 예를 들어 각막 같은 경우도 그냥 영양분을 단순히 공급받고 바깥에 노출되니까 조금 더 버티고 오랫동안 버티다가 결국은 뼈에 골수세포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과학적으로 죽음을 설명하는 거는 생명체의 소멸은 세포의 영원한 멈춤, 특히 모든 세포의 영원한 멈춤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조금 어, 약간 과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재미없어 하실 수 있지만 어, permanent cessation of vital reaction of individual, 생활 반응, 어떤 살아있다는 반응에 대한 영원한 cessation, 멈춤이 바로 죽음이다. 여기에 이렇게 말씀드리면 섭섭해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사후세계가 없는 거냐? 아, 뭐 목사님이 있다고 하시는데, 근데 저는 진짜 몰라서 아, 말씀을 못 드리는 거예요. 근데 과학자적 입장에서 보면 이런 관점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과 사가 사실은 네이버에 서초구 뭐 무슨 동 어, 일출 시간 딱 치면 내일 일출 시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몰 시간도 정확히 나와요. 그런데 과거에는 생과 사가 과학적으로 명확했어요. 예컨대 어, 제가 의과대학 다닐 때 이렇게 배웠습니다. 쌍십절날 여성이 어, 월경을 멈추면, 월경이 중단되면 이 주 뒤에 배란이 돼요. 어머, 이게 망측한 소리. 근데 제가 의사니까 괜찮죠. 그 월경이 멈추고 이 주 뒤에 배란이 됩니다. 아, 그래서 배란이 될 때 마침 그때 사랑을 나누게 되면 아이가 임신하겠죠. 그러니까 쌍십절날 시월 십일 날 여성이 월경을 멈추면 아기는 언제 나오냐? 제헌절날 나옵니다. 칠월 십칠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시월 쌍십절날 여성의 mens가 멈추면 칠월 십칠일 날 나온다. 물론 초음파를 보고 온도 체크하고 따로 해야 되겠지만 그냥 그렇게 만약에 모르는 분이 있으면 어떻게 설명해 드릴까요? 이러면 이렇게 얘기해 줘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nine months죠. 서양 사람들은 nine months라고 그래요. 십 개월이라고 안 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찌됐든 올려주는 걸 좋아하니까 나이도 빨리 해주게 하고 그러니까 십 개월이라고 그러는데 원래는 구 개월입니다. 구 개월 칠 일이 쌍십절, 제헌절 이렇게 생각하면 쉽죠. 그래서 원래는 어, 정자가 들어오면 자궁에 정자가 여기까지 쑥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서 난관이라는 데서 만납니다. 난자와 배란된, 여기 난소에서 배란된 난소와 정자가 만나게 되는 거죠. 난자와 정자가. 그래서 어, 이렇게 서로 융합이 돼서 핵이 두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여덟 개가 되고 막 쪼개지다가 어떻게 돼요? 결국은 한 일주일쯤 되면 자궁벽에 찰싹 달라붙습니다.
이게 기적이에요. 다 달라붙는 게 아니에요. 임신이 어려운 건 알고 계시죠? 어, 임신이 어려워요, 생각보다. 왜 어렵냐면 이렇게 만나는 짝을 구하는 게 일단 어렵죠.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파트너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 그거부터 어렵고요. 두 번째, 설사 이게 만난다고 하더라도 이 둘이 정말 정자 난자가 어, 이렇게 수정란이 된다는 것 자체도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방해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 어, 뭐 항체가 공격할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어렵고, 이 둘이 만났다고 치더라도 여기까지 흘러 흘러 육 일 동안 흘러가는 것도 어려워요. 얘가 그냥 쑥 빠질 수도 있고, 그러다가 여기 육 일 뒤에 탁 잘라붙었어요. 이게 착상이라고 그래요. 수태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게 착상이 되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도 어려워요. 금방 떨어져요. Menstruation cycle이 조금만 잘못되면 슈르륵 하면서 임신되는지도 몰랐다가 흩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예요? 기적의 연속으로 태어난 정말로 We are the champion입니다. 왜냐하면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 요즘에 난임 부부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에요. 그래서 mens가 끝난 다음에 이 주 뒤에 수정이 되고, 이게 수정이 되면 일 주 뒤에 착, 육 일 뒤에 일 주 뒤에 착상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주쯤 되면 원시 줄무늬가 딱 생깁니다. 수정란에. 이게 이제 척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쭉 팔 주까지 어떻게 되나? 쭉 이렇게 이상하게 외계인처럼 생긴 애가 이렇게 쭉 자라다가 팔 주, 임신 팔 주가 되면 어떻게 돼요? 팔다리가 나와요. 그 다음부터 뭐라 불러요? 태아라고 불러요. 네. 근데 여기까지는 옛날에 아주 신나게 배웠어요. 어, 막 엄청나게 재밌구나. 근데 왜 이렇게 시험 문제가 많지? 막 이러면서 막 배웠습니다. 근데 문제는 과학기술이 발달한 거예요. 과학기술이 발달했으니까 과거에는 어때요? 이 태아 이후만 신경 썼으면 돼요. 이, 이 전에는 몰랐어요. 태아를 사망케 하면 무슨 죄? 논란이 많은 낙태죄. 사람을 죽게 하면 살인죄. 근데 그러면 배아, 배아는, 배아는 언제든지 버려도 되나요? 이런 생명에 대한 굉장히 고민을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우리 법에서는 사람에 대해서는 명, 명확해요. 여기서 뭐 법률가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뭐 많은 흔한 거는 민법에서는 어, 이제부터 너 재산을 가질 수 있어 이러면 완전 노출설, 아기가 응애응애하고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고, 형법은 어때요? 진통설, 아, 진통이 있으면 이제부터 애구나, 사람이구나, 뭐 이렇게 하고, 그전에는 이제 태아, 태아라고 보는 건데, 근데 배아는 어떻게 하냐? 우리 헌법재판소에서는 이천십 년도에 약간의 회피성 판단을 했습니다. 이 회피성 판단은 뭐냐? 원시 줄무늬 기억나세요? 아까 제가 척추된다는 거? 그거 이전에는 좀 써도 되지 않을까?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도, 미국도 기독교 국가죠. 그러다 보니까 꽤나 오랫동안 배아 연구에 대해서 어, 반대해왔고 좀 제약이 많았는데, 이게 사실은 차세대 기술적 진보를 이루게 되면 어떤 세상이 올지 모르는 그런 것도 돼요. 여러분 혹시 영화 아일랜드라는 영화 보셨어요?
거기는 나랑 똑같은 사람을 키워서 내가 병이 들면 그 사람을 죽여서 그 사람 장기를 나한테 넣는 거죠. 굉장히 끔찍한데 그러지 않고 내 몸, 이렇게 나한테 뭐 줄기세포라는 걸 얻어갖고 뭐 이럴 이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나에게 내가 간이 안 좋으면 간을 바꿔 끼고, 뇌 바꿔 끼는 거 좀 애매하죠. 근데 하여튼 뭐 다른 걸 바꿔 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사람의 영생에 대한 거 마음 때문에 사실은 이걸 멈추기는 어려워요. 산업이 너무 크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이천십사 년도에 똑같이 이거를 허용하는, 일정 부분 허용하는 오바마 정부 때 허용했어요. 그 트럼프 정부가 허용했으면 오히려 어 그랬는데 오바마 정부 때 오히려 먼저 어, 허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이구야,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데 음, 괜찮죠? 재밌으시죠? 네. 재미없으셔도 재밌다고 하셔야 돼요. 여기서 멈추긴 애매해서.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죽음은 지금까지 뭐 생명에 대해서도 이렇게 복잡한 양상인데, 제가 생명은 이제 복잡하게 된다는 건 분명하다고 말씀드렸죠? 왜? 아니, 과거에는 배아, 어, 뭐 이런, 뭐 이런 건 없었는데 지금은 배아나 뭐 이런 게 나오면서 굉장히 복잡해졌다는 거 알고 계셨을 거야. 근데 죽음도 복잡해졌어요. 과거엔 너무 편했어요. 아주 구석기 시대의 사람들은 옆에 가족이나 동료가 죽은 거를 어떻게 알았겠어요? 안 움직여. 오, 이렇게 움직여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가슴에 귀를 대봐요. 왜? 경험적으로 두근두근 뛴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니까 우리도 누군가의 품에 안기거나 안아줄 때 그 사람의 심장 소리가 들리는 거는 굉장히 따뜻한 마음을 느끼고 살아있다는 걸 느끼잖아요. 근데 이 심장이 멈추면 죽는다는 건 아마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뇌사설이라는 게 들어왔어요. 이거는 뭐 제가 차, 책에 써놨지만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어떤 유명한 뛰어난 의사가 심장을 이식을 한 거예요. 그걸 어떤 사람 심장을 이식해요? 죽은, 심장이 멈춘 사람, 사람 심장을 이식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의사가 보니까 뇌가 이미 이제 죽었어. 그래서 이제 이, 이 심장도 곧 멈춰요. 근데 아깝잖아. 아, 이렇게 얘기하면 무슨 살인마 같은데 아깝잖아요. 왜냐하면 이분은 이제 곧 돌아가실 건데 심장은 건강해. 이 심장을 지금 저기 아파서 심장 질환으로 아프신 분한테 드리면, 이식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사실은 굉장히 헌신적인 마음을 갖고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 의사가 심장을 이식했어요. 이런 장기 이식 공여와 또 하나 의료비가 너무 비싸졌어요. 약값이 너무 비싸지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좋은 나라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치안이 너무 좋고 두 번째 의료비가 너무 싸요. 굉장히 좋은 나라예요. 아니 그렇게 안 싼데 그런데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싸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나라인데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중산층 가정이 한 반년 동안 소아과 치료받으면 파산합니다. 백 퍼센트. 네, 우리나라도 뭐 큰 병원 좀 휘청휘청 거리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니까 그런 경우 때문에 뇌사설이란 게 이제 거의 인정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혹시 백분 토론 기억하세요? 뇌사 인정할 것인가 인정하지 않을 것인가 해갖고 빰빰빰 해갖고 지금 자꾸 하신 정운영 씨, 정운영 씨가 그 명사회자였죠. 그분이 백분 토론 진행을 하면 이제 그 아까 머리 하얀 제 스승님 이쪽에 있고 목사님 뭐 이렇게 변호사 이게 뻔하죠 조합이. 뭐 이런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어험하고 있다가 안 됩니다 됩니다 왜 뭐 이런 것들을 막 얘기했던 시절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잘 기억도 안 나죠? 저는 기억해요. 어 우리 스승 나왔다 그러고 아니 이거는 허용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옆에서 이겨라 이겨라 하면서 응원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억이 나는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뇌사라는 걸 이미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 아마 지금은 야 뇌사래 그러면 누군가 뇌사로 돌아가셨대 그러면 돌아가셨다는데 방점이고 장기를 혹시 이식 공여를 하는 결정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지, 이게 뇌사가 죽음이 아닌데 이 사람들이 나쁜 의사들이 어? 심장이 뛰고 있는 사람을 죽이고 있다 이렇게는 생각 안 하시죠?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하여튼 근데 그럴 거예요. 뇌사는 그래서 지금 받아들여졌어요. 자연스럽게. 근데 또 하나 프로세스가 남아 있습니다. 안락사라는 거죠. 제가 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지금 중환자 의료라고 불리는 현대의학이 너무나 발전했어요. 그래서 계속 누워있으면 뭔가 다쳤어요. 그래서 심장, 심, 뭐 만약에 뇌 기능이 많이 상실됐고 뇌사는 아니에요. 뇌사는 아닌데 이 사람을 계속 병상에 앉혀놓을 수 있어요. 눕혀놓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심장이 안 뛴, 막 죽으려고 그런다. 승압제라는 걸 쓰면 돼요. 승압제를 쓰게 되면 심장이 막 뜁니다. 어, 호흡을 못해요? 인공호흡기. 그렇죠? 그 다음에 어, 호흡이 잘 안 돼갖고 폐가, 폐에서 공기를 이렇게 산소를 공급 못해요. 씨알알티, 아니, 그 신대체요법이라고 해서 에크모, 그 다음에 신장이 망가졌어요. 씨알알티, 신대체요법. 뭐 이런 것들을 써갖고 끊임없이 장기에 많은 줄이 달리고 의식은 없지만 오랫동안 병원에 누워있을 수 있어요. 그런 그레이 존이 생긴 거예요. 외국에서는 벌써 이런 것들이 그레이 존, 너무 오랫동안 살아있게 되니까 디엔알, Do not resuscitate, 나를 어, 심폐소생술을 하지 마라. 그 다음에 PAS, 뒤에 설명드릴 건데 의사여, 나를 사망케 해라. 이런 것들을 발전시켰죠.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에 자세히 써 있으니까 책을 구입하시면 더 잘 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보라매 병원 사건이라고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어, 보라매 병원에 입원한 환자분이 계셨는데 넘어지셨어요. 그래서 뇌에 경막하출혈이라는 백남기 농민이랑 똑같은 진단명인 넘어지면서 발생할 수 있는 뇌출혈인 경막하출혈로 입원을 한 거예요. 그런데 가정형편이 여의치 않고 가정형편이 어렵다 보니까 아내분이 어, 수술을 했는데 종용을 한 거예요. 집에 데려가겠다. 근데 의사 입장에서 당연히 안 된다고 했죠. 근데 진료를 계속 방해할 정도의 아주 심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환자분을 집으로 보낸 데 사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가셔서 곧 돌아가셨어요. 근데 문제는 이분이 외인사예요. 넘어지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경찰에서 와서 수사를 해보니까 수술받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바로 집에 와 있는 게 말이 됩니까? 하면서 의사에게 물어봤습니다. 살 수 있었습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그 순진한 교수님께서 아, 안타깝습니다. 찬스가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은 어때요? 근데 왜 돌려보냈냐? 살인죄로 기소를 했어요. 의사, 그 다음에 전공의, 그 다음에 이렇게 막 공기주머니 하고 간 인턴까지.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인턴은 얘는 의사긴 한데 좀 아닌구나 빼주고, 근데 이제 의사들과 아내분을 근데 그 살인죄로 기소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의 파장이 어마어마했어요. 왜냐하면 의사들이 그다음부터는 퇴원 안 시키는 거야. 퇴원 안 시키고 어 이거 집에 가서 돌아가시겠다. 왜? 집에서 가족과 함께 돌아가고 싶은 분도 분명히 있잖아요. 우리 로망이라는 게 있잖아요. 머릿속에 그려지는. 근데 이거를 병원에 계속 누워 계시다가 돌아가시라고 못 보냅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와 비슷하게 오랫동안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천팔 년에 어, 이 특정 병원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아까 보라매 병원도 얘기했으니까 세브란스 병원에서 기관지 내시경을 하다가 혈관이 터지면서 뇌에 저산소성 허혈성 뇌병증이라고 쉽게 말하면 뇌경색이에요. 뇌경색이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누워 계셨는데 할머니가, 근데 가족분들이 할아버지가 남편분이 이미 너무 오랫동안 고생하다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 그 어머니께서 남편분이 그렇게 고생하셨으니까 얘야, 내가 저런 상황이 있으면 나는 그냥 보내줘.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보니까 이렇게 계속 누워 계실 것 같고 어머님한테 여러 가지 줄을 달고 이런 게 과연 옳은 건가? 이런 회의, 회의심이 들어갖고 세브란스 병원에 띄워달라고 그런 거야. 근데 세브란스 병원은 기독교 병원이잖아요. 사랑을 실천하는. 거기다가 보라매 병원 사건 여파가 여전히 있었기 때문에 뛸 수 없다 그런 거야. 자, 뛰려면 법원의 판단을 받아와라. 그래서 법원에 소를 제기했고 대법원은 의례적으로, 이례적으로 아주 신속하게 이천구 년 유월에, 왜냐하면 대법원의 의료소송 소송 사건 나면 몇 년 걸립니다. 근데 이 사건 어때요? 이천팔 년인데 이천구 년에 바로 대법원에서 뭐라고 판결을 냈냐? 회복 불가능한 사망의 단계에서 무의미한 연명치료는 인간의 존엄성을 해친다. 따라서 뛰는 게 맞다. 이 판결이 내기, 내리기 저, 전에 김수환 추기경께서 선종하셨어요. 근데 그 과정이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는데 김수환 추기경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저희 강남 성, 세브, 저기 성모병원에 계셨는데 아마 이제 죽음을 직감하시고 너무나 존경스러운 삶을 사셨고 이제 하나님께 갈 준비가 됐다라고 하시고 고맙다. 이게 공식적인 유언이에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가. 맞습니다. 그게 공식 유언인데 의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워낙 좋으신 분이니까 그 저기 심쓰지 마시고 내가 이제 하나님이 갈 거니까 그냥 잘 보내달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의사는 어때요? 의사는 어렸을 때부터 의대 간 이유가 이거 멋지게 이거 하려고 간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딱 심장이 멈추면 어때요? 의사들은 모두 다 그럽니다. 뛰어 올라와서 살리려고. 그러니까 이제 김수환 추기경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어떻게 해요? 살려야 되니까. 의사의 목적이, 삶의 목적이 그거니까 살려냈죠. 근데 이제 김수환 추기경께서 하지 말라니까 막 이렇게는 안 하시고 이제 아유 뭐, 뭐 이렇게 알겠다. 고, 너무 고생하셨으니까 이제 진짜로 신한테 가겠다. 뭐, 뭐 하나님 내 인생 뭐 후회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저도 이제 가톨릭의 선생님들한테 들었는데, 근데 그래갖고 이제 폐렴으로 돌아가셨어요, 결국은. 근데 이제 그 몇몇 언론에서 다음날 뭐라고 그랬냐면 김수환 추기경 존엄사 선택 이렇게 한 거예요. 존엄사 그러면 왠지 좋은 것 같죠. 근데 존엄사라는 두 가지, 형법적으로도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개념은 뭐냐면 존엄한 죽음이에요. 말 그대로. 좋은 거 아닌가? 인간이라면 내가 존엄하게 살아왔고 독자적으로 살았는데 죽음은 존엄하게 가지고 싶다라는 그런 순수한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사실은 미국의 오레곤주의 법 이름이 존엄사법이에요. Death with Dignity Act. 그 말은 뭐냐면 스스로 중병에 걸린 사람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거야. 대신 의사 두 명 이상이 어, 중병 맞습니다. 얼마 안 남으셨고요. 고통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정신과 의사가 와서 우울증 아니십니다. 명백한 자기, 걸, 자기 결정입니다라는 걸 확인을 받으면 이거를 자기가 스스로 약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자살, 약간 끔찍한 얘기지만 회복 불가능한 단계입니다. 분명히. 아, 그래서 그런 거를 Death with Dignity Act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존엄사법 그러면 한 가지 굉장히 존엄한 죽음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예요? 어, 분명히 이제 그만하라고 끄신, 좀만 할게요. 한 십 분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쉽게 말하면 의사 조력 사망이에요. 의사가 도와줘서, 의사가 도와줘서 사망한 거를 존엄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가톨릭계에서는 자살을 인정할 수 없, 없죠, 당연히. 그렇다 보니까 가톨릭계에서 존엄사란 말을 쓰는 거를 반대하셨어요. 그래서 결국은 선종, 선하게 끝내신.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엔 다 종교 지도자나 좀 좋으신 분들이, 훌륭하신 분들이 사망하시면 우리가 선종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서가명강.